이 자리 돌파하고 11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그 질문에는 로하, 네, 안녕하세요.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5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2시 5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주식 어때는요, 바로 이제 초전도체로 난리가 났었던 이제 서남과 신성델타테크 그리고 요 덕성에 대해서 삼형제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자 하는데, 일단 장중에 신성델타테크가 먼저 좀 급등세를 보이면서 14%까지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왜 장중에 부각을 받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뭐 별다른 뭐 크게 뭐 이슈가 올라온 것은 아니에요. 다만 지금 현재 지금 이 자리에서는 뭐가 들어올 수 있다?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었던 바로 기술적인 분석, 기술적인 반등 자리거든요. 보세요. 작년 8월 달과 11월 달에도 돌파하지 못했던 자리 보이시죠? 그리고 작년 12월 달에도 돌파하지 못하다가, 1월 달이죠. 1월 달에 지금 돌파하면서 급등 났던 자리가 바로 63,300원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63,300원 자리에서는 뭐가 들어올 수 있다? 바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고, 지금 장중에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었던 주체자가 바로 외국인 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개인들의 물량을 지금 받아 먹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좀 반등 시점으로 바라봐도 되는 자리인지는 다소 좀 우리가 좀 이제 현재 구간에서는 좀 예측하기가 좀 쉽지는 않기는 한데, 반등이 나오더라도 저는 89,000원까지도 올라올 수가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요 종목은 이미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미 거의 10배 이상 급등이 나왔던 종목이거든요. 거의 뭐 1000%에 가까운 지금 완전 폭등이 나왔어요. 요 신성델타테크는 말이죠. 최근 1년 동안 거의 뭐 10배 이상 올라가긴 했는데 초전도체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는 하지만 사업 자체가 초전도체랑 연관되어 있는 사업이 한 개도 없어요. 예, 뭐 세탁기 부품을 뭐 이런 품목을 이런 뭐 사업을 하고 있고, 뭐 공기청정기 그리고 뭐 2차 전지 그쪽 이쪽 매출 비중도 20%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뭐 이런 사업을 하고 있지 지금 초전도체랑 크게 뭐 이렇게 엮여 있었던 종목은 아니에요. 완전 그냥 뭐다? 테마성이다. 그러면은 지금 이번 파동이 일어날 때 바로 뭐다? 테마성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시점은 저는 89,000원 위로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이때 당시에도 급등 났던 구간이고 먹구름까지 지금 먹구름 위로 올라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한번 그 대시세가 새롭게 시작될 수 있냐 없냐라는 그 논의는 89,000원 위로 올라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 전까지는 지금 여기에서의 좀 이제 반등세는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 이 자리 돌파하고 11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그 질문에는 지금은 좀 물음표라는 것입니다. 워낙 지금 테마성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럼 앞으로도 지금 초전도체가 아니라 다른 재료로 다른 테마로 엮인다면 올라갈 수 있겠죠. 예, 하지만 그 시점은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89,000원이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자리가 매수 구간이라기보다도 지금 여러분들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죠? 예, 오히려 여러분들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시점들은 있어요. 또 이런 종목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자, 현재 지금 실시간 순위 1위를 달리고 있는 세명전기도 보세요. 세명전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런 자리에서 우리가 공략을 해보고 이런 식의 우리가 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런 자리 공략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눌림목 자리에서도 충분히 공략 자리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주식스쿨 1번 채널에서도 정부가 용인시에 위치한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의 전력 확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지원에 나설 것으로 관측이 되었고 세명전기 등 관련 주들의 기대감이 몰리고 있다라고 아까 제가 2시 36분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세명전기를 저는 언제 알려드렸냐면요. 지금 딱 보세요. 이때 당시에 4월 23일 날 2주식 어때 종목으로 알려드렸습니다. 그렇죠? 지금 딱 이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지켜볼 만한 종목도 제가 선별해서 2주식 어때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우리 퍼클방 같은 경우는 제가 6월 24일 날 관심 종목으로 세명전기를 알려드렸습니다. 재룡산업, 그리드위즈, 웨스트라이즈, 바로 동방까지 어저께 알려드렸거든요. 예, 그렇죠? 싹 다 올라갔어요. 예, 싹 다 올라갔고 세명전기도 오늘 지금 급등 랠리를 타고 있다. 자, 그래서 요 채널은 여러분들 좀 올바른 주식 투자의 길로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직접 좀 이끌어드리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그 채널 링크는 아래 하단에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클릭하셔서 부담 없이 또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로카가 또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함께 좀 방향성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신성델타 테크가 일단은 지금 대응이 가능한 영역인지는 좀 다소 좀 딱 여러분들께 확신 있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긴 한데 91,000원까지는 이제 반등 시점으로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10만원대까지도 뭐 불가능은 아닌데, 그죠? 어떻게 어떤 재료로 올라갈지는, 그리고 지금 먹구름 아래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좀 다소, 예, 그래서 저는 사실 기준 라인을 좀 잡아드리고 싶은데 지금 딱 이 자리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딱 61,850원. 그래서 일단 61,850원을 또 이탈을 하냐 아니면 지켜주냐, 요것이 가장 좀 핵심적인 포인트가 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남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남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제 신성델타테크가 장중에 부과 받아가지고 좀 같이 올라갔는데, 이 서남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급등 나오고 여기서 급등 나오고, 그럼 추가적인 또 급등도 한 100% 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해야 한다고요. 5150원을 일단 다시 재돌파를 해줘야 돼요. 여기서 이만큼의 거래량 가지고는 안 됩니다. 지금 여기 급등 나올 때 거래량 터지는 거 봐요. 여기서 급등 나올 때 터지는 거 봐요. 이렇게 거래량 터졌으니까 올라가는 것이지, 지금 요 정도로 그 거래량 들어왔다 해가지고 올라간다? 절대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만큼의 매물량도 쌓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야 이 누구 서남은 새롭게 여러분들 한 100% 정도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5150원을 강하게 돌파하냐 안 하냐 여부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서남 주주분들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기준 라인을 꼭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서남 같은 경우는 기준 라인은 4160원 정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덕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덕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초전도체로 급등, 한동훈으로 급등, 초전도체 급등, 한동훈 급등, 좀 요런 이제 뭐 다양한 뭐 재료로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요러한 지금 패턴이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 덕성 같은 경우는 지금 저점은 좀 계속해서 높아지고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근데 지금은 살짝 정체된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이어가고 있긴 합니다. 자, 그러면 덕성 같은 경우에도 기준 라인이 지금 7,600원으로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 덕성이 또 새롭게 좀 급등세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 9,870원을 돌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9,870원을 돌파할 때 덕성은 좀 이제 좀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요 덕성도 이렇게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급등이 시작될 수 있는 종목들은 또 나오니깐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좀 변동성이 강한 종목들보다도 지금 뭐 여러분들 뭐 괜찮은 종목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괜찮고요. 그죠? 예, 여러분들 뭐 제가 뭐 팁 아닌 팁을 좀 드리자면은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뭐 지금 주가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공략을 이런 자리가 공략해 볼 수 있는 자리지, 여러분들 이미 급등한 이후에 따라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좋은 매매 습관은 아닙니다. 그런 방향성과 좀 올바른 주식 투자의 길은 주식스쿨 1번 채널에 제가 좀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앞으로의 방향성도 같이 한번 걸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주식스쿨 1번지 채널 관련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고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루에도 수많은 뉴스와 정보가 나오는 주식시장에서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세력들에게 당하거나 고점에 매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완해드리기 위해서 주식로카의 공식 주식투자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 마감 이후에 매일 3개 이상의 이 주식 어때 무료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장 마감 이후에는 증시 캘린더와 그리고 특징주 배경 정리 자료를 업로드해드리고 있고요. 더불어서 종목 및 산업 투자 포인트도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을 재테크답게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주식스쿨 1번지 채널 링크를 올려놨으니까요. 주식로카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방향성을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